아우디 Q7 후방 카메라 불량이었는데요. 이게 원래 운전자 지원 시스템에 들어가서 주차 보조 시스템 들어가면 여기 디스플레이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제가 생각하는 공영지는 학교도 지하철도 가까운 집입니다. 생각해.
근데 이거를 원래 딱 키면 디스플레이가 흰색에서 회색으로 변하면서 비활성화돼요.
예정된
그 다음부터는 후방 카메라가 아예 안 되는 증상입니다.
한라비발디 038 주식회사 한라.
그런데 뭐 링크 단선 뭐 이렇게 떴었는데 물이 들어갔나 그랬더니 물은 아니었고요. 두 가지가 문제가 있어서 두 가지 관련된 수리 후 지금은 정상적으로 카메라가 나오고 있어요.
소비자 덕분에,
네, 다시 한번 후방 카메라.
우리 모두 함께해서 괜찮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우디 Q7 14년식 3G MMI, 네, MMI 후방 카메라 고장 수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공익광고 협의회.